해안마을. 자, D3. 자, 3번 해안마을 걸렸습니다. 오, 따봉 많은데? 오, 따봉 좋아요. 200개 따봉. 모두 오, 느낌 좋아요. 아, 분위기 좋아요. 물류창고 Let's get. 오, 여긴 혈적자가 괜찮을 것 같은데요? 아, 이 맵 아, 이거 근데 구조가 짱구집 거기 히든병단이랑 구조가 비슷하네. 와, 이거 뭐야? 오, 분위기 좋아, 분위기 좋아. 와, 물 색깔 왜 이렇게 이뻐? 아, 바닥이 파란색이라 물이 더 이뻐 보인다, 님들아. 맞죠? 가, 가, 가. 맞죠? 뭐야, 왜 여기 있어? 소름, 씨. 왜? 물이 되게 이뻐 보이죠, 님들아. 블럭을 파란색으로 해서. 아, 바운서가 나 싸가지고 느려졌다.
Humiliation. Headshot.
어? 아씨, 뒤에 왔다. 어? 뭐야, 명당 있는데? 뭐야, 여기? 저 쏘자. 바다 이뻐, 바다 이뻐. 오, 아, 님들아. 아, 이거 되게 약간 크리스탈 같지 않아? 크리스탈이 아니라 뭔가 좀, 뭔가, 바다, 이런 물은 처음 봐요, 저도. 블럭을 색깔을 입히니까 물이 좀 이뻐 보인다. 빨간색 이런 식으로 하면은 핏빛 되나? 저 이런 거는 처음 본다. 이런 병식의 물바다는. 괜찮은데? 느낌 나오네.
이 맵 보니까 오버워치 생각난다고요? 오버워치면은 오아시스 맵? 아니면 그 맵? 그 뭐야? 그 있잖아. 그 네팔 말고 오아시스 말고 정원 말고 그거. 아, 오버워치 접은 지 1년 돼가지고 기억이 안 나네. 일리오스. 일리오스. 이번에 명당 존버죠. 아, 각설탕 봐. 진짜 오바야. 아, 잠깐, 여기서부터 막아도 되겠네, 진짜 보면? 메론 두 명이서 여기서부터 막으면 되겠네. 오케이, 인정. 개사기 명당? 위에 길 없죠, 여기? 야, 여기 개사기인데, 명당? 메론 두 명이면 못 뚫을 것 같은데? 아, 왜 앞으로 가?
Headshot. Double kill. Headshot.
좋아요. 자리 좋아요. 빤스런, 빤스런. 좋아, 좋아. 진짜 좋다. 아, 너 자리 되게 좋다. 나 이런 명당, 그니까 뭐라 해야 될까? 존나 사기긴 한데, 저는 맵에서 킬만 먹을 수 있다면 어느 정도의 그 개사기 명당은 좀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느 정도의 벨붕 명당은 난 필요하다 생각해요. 왜냐면 재밌잖아? 재미로만 따지면 있잖아, 좀. 킬 빠는 게 좋아. 맛있어, 좀비. 근데 또 이러면은 또 이제 지금 보면은 또 인간 7명이잖아요. 그 소리는 다 지금 감염이 안 되고 있다는 소리야. 그것도 좀 아깝긴 하네. 이제, 아, 0초. 아, 근데 4kill밖에 못했나? 한 6kill 한 줄 알았는데? 체감상? 킬 많이 한 것 같았는데 별로 못했네요. 아, 좀비 뭔데?
9, 8, 7, 6, 5, 4, 3, 2, 1.
나한테 오면 숙통. 얘들아, 나 왕따 시키냐? 아, 여기 안 털어. 여기 나중에 털어야 돼. 아, 근데 맵 산뜻하니 괜찮아요. 이 정도면은 상당히 준수한 맵이지. 상당히 잘 만든 맵이지. 물려창고. 뚝배기 맞는 거 아니겠지? 밑에서 어그로 끌자. 체이서 빨리 때리고 때리고 튀어. 떼튀 떼튀. 떼밀고 튀어, 떼밀고 튀어.
Double kill.
오늘 일바로 오기로 했는데 아쉽네.
좋아 좋아. 명당 여기 명당 재밌다.
우. 그래도 재밌게 보다 갈게.
간보사님, 아, 간보사님 2,000원 감사. 간보사님 어제, 아, 또 숙주야. 미션 거신다 하지 않으셨었나? 간보사님. 근데 어제 구라 미션 한 거 대신 후원도 해주시고, 아, 간보사님 2,000원 감사합니다. 벌써 가시게요. 안녕히 주무세요. 제 꿈 꿔요. 감사합니다. 간보사님 thank you. 나 또 숙주야. 아, 맞다. 맨날 멘트 치다 보면 나 숙주인 걸 까먹더라 내가. 아씨, 미안 미안. 오! 이 맵 근데 괜찮은데 님들아? 이 맵 재밌어. 뭐야, 나 마우스 돌아갔어. 봤음 님들아? 마우스 순간이동함. 뭐야 슈발. 돼지 가자. 아, 여기 근데 너무 뭐야 여기? 진주.
크원이야 이 친구. 어떻게. 매드 딜 없어요 님들아. 매드로 스팅 때려도 안 아프더만. 저 어제 봤잖아 짱구집에서. 아, 맵 이름 해안마을이요. 해안마을. 근데 이 맵, 아 근데 이명당이 재밌긴 한데, 근데 확 뛰는 데가 여기밖에 없어서 여기 수통도 하면 어떡하지 이 맵? 오케이. 체이서를 일단 게이지부터 채우고. 이거 우리 시청자분 맵이 아니면 우리 시청자분들이 이제 그냥 추천만 해주신 거야? 이거 시청자분이 만드신 맵인가? 예, 무료나움 내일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12시 넘었습니다.
어제 돈을 다 써서 미션은 못 걸 것 같네요.
아, 강보사님 무료나눔 10시, 오늘 10시에요.
아, 그리고 무료 나눔은 언제 하나요?
아, 모네드야 미쳤나? 아이 뭐야 이거. 아, 님들아 맨날 이거 그 1인칭에서 자유시점 바꾸면은 솔직히 영자 주작 인정? 봐봐 이거 1인칭 보다가 자유시점 바꾸면은 봐봐 이거 영자 주작. 진짜 이거 노린 거 맞아 이거는. 이거 진짜 노렸어 이거. 아 근데 여기 아니면 갈 데가 없나?
7, 6, 5, 4, 3, 2, 1.
뭐야 여기? 뭐야 이런 데도 있었는데? 어씨 뭐야? 여기는 어떻게 가? 언제 또 왔대? 언제 왔대 이 사람은? 지옥이 미가 오랜만이다. 니빠 오랜만이다. 저기 어떻게 가면 나 저기 가고 싶은데. 잠깐만. 아, <laughs> 아이씨. 좋은 거 가고 싶어! 좋은 거 가고 싶어! 아, 근데 여기 별로 안 좋은데? 어씨 소름. 아, 에버 thank you. 여기 별로 안 좋아. 아, 나 저기 가고 싶은데 저기 어떻게 가? 아, 나 좀비 될까 그냥? 좀비 될래.
나 좀비 될래. 아, 얘만 자꾸 좀비 될게요. 나 여기서 일당백 한번 1대1 처발려버리기. 저기 못 감? 뭐야? 아니! <laughs> 아, 저기 못 가. 치, 결계인가. <laughs> 아, 졸라 웃기네. 아, 릴리즈 가능하겠다. 아, 근데 이 맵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아. 이 정도면은 좋지.